어둠의 다크에서 죽음의 데스를, 데스를 느끼며 서쪽에서 불어오는 바람의 윈드를 맞았다. 그것은 운명의, 운명의 데스티니. 그는 인생의, 인생의 라이프를 끝내기 위해 뒤에 모든 것을 올가면는 폭풍 같은 스톰에서 벗어나기, 벗어나기 위해, 위해. 결국 자신, 자신 스스로를 죽음의 데스로, 데스로 몰고 갔다. 몰고 갔다. 후에 전설의 레전드로서 기억의 메모리, 기적의 미라클, 기레기리 가슴 속의 하트의 기억들, 기억들 리멤버.